주전자냐 태양광 세상은 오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화솔루션에 대한 부분, 월봉에 대한 부분이 있겠고요. 그래서 자, 58,740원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에 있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 이런 어떤 하단선에서 자, 보면 다시금 양선에 대한 부분과 눌려졌던 부분, 이런 부분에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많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 주봉에 대한 부분, 요 부분이 되겠고, 주가에 있어서 58,740원에 대한 부분에서 누르고 눌려주는 대바닥권에 대한 부분이 뭐 이렇게 있는데, 요 점에서 다시금 강한 어떤 슈팅과 눌려줬던, 그러다가 폭발적으로 시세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푸틴이는 지금 뭐 보면 전쟁을 좀 멈춰줘야 되는데, 예, 이게 멈출 생각을 안 하네, 보면. 뿌띠니가 법정 스님의 무소유책을 좀 읽었으면 좋겠네, 보면. 그런 부분에서. 자, 아무튼 지금 태양광에 대한 부분, 지금 입동입니다. 태양광. 그래서, 저는 뭐 옛날 선조들의 어떤 절기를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절기가 딱딱 맞아떨어져요. 이상하게 보면. 이 선조들의 지혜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자, 한화솔루션 탄소 중립 가속화의 태양광 전력을 확보하는 요런 어떤 부분, 예, 굉장한 어떤 부분이 되겠죠, 보면. 예, 그래서 좀 뭐 좋은 어떤 느낌이, 예, 굉장히 좀 더 완벽하게 좀 뭔가 어떤 좋은 기업이 뭐 앞으로 막 엄청나게 막 치고 나가는 그런 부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보면. 그래서 자, 보면 이런 점에서 한화솔루션이 2일 한마음 에너지와 REC 장기 구매 계약을 체결했고요. 그래서 중구에서 한화빌딩 본사에서 열린 체결식에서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이행을 위한 추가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말해주고 있고, 그래서 한마음 에너지는 고속도로 유휴부지 활용에 대한 부분, 그래서 태양광에 대한 부분, 그래서 발전시설을 직접 구축하는 이런 점. 그래서 앞으로 굉장하겠는데 보면, 자, 연들아 필립 피셔 형이 얘기했던 요 점을 한번 보면요. 자, 보면 더블 딥, 경기 후퇴 가능성, 후퇴 가능성, 높은 주가 수익 비율, 부도 위험, 전쟁 등 이런 것들에 관심을 끄고 기업의 펀더멘탈에 다시 집중해서 분석하고 그 기업을 지속 보유할 것인지에만 노력하십시오. 자, 또한 스스로 내려야 할 결정을 앞에 두고 절대로 누구의 말을 믿지 마십시오. 자신의 원칙을 신뢰하고 부합하지 않을 때 가감히 매도를 하면 됩니다. 뭐 이런 어떤 얘기를 필립 피셔 형이 얘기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필립 피셔 형은 좋은 기업을 굉장히 좀 장기 투자하는 그런 어떤 것이 또 많이 중요한 부분이 또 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더블 딥 경기 후퇴 가능성 높은 주가 수익 비율, 부도 위험에 대한 관심을 끄고 펀더멘탈을 다시 집중해서 분석하고 지속적으로 보유할 거면 노력하십시오. 또한 스스로 내려야 할 결정, 이런 부분 결정을 앞에 두고 절대 누구 말을 믿지 마십시오. 그래서 자신의 원칙에 신뢰하고 부합하지 않을 때 가감히 매도를 하면 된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 굉장히 어떤 중요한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되겠죠, 보면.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스 칸 형. 이 형이 그 보면 어민칸 형의 그 아들내미죠. 그래서 독서하지 않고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성공한 투자자를 본 적. 그리고 성공한 투자자는 다 독서해야 돼. 우연도 다 독서해, 독서. 그 부분에서 아버지, 이거 어민칸 형을 얘기했으면 돼서. 어민칸은 책을 수천 권 읽으셨고, 야, 수천 권. 예, 수천 권씩이라는 거 굉장히 많이 읽었네. 그러니까 하긴 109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특히 과학에 대한 흥미가 각별합니다. 과학에 대한 방대한 지식 덕분에 아버지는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인류가 경험한 기술 혁신과 앞으로 더 나아가질 것을 끊임없이 기대하고, 오, 그렇죠. 왜 그러면, 왜 기대해야 되냐면, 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왜 그러냐면, 시장이 하락할 때, 인류는 극복할 수 있어. 뭐, 기후변화가 뭐 있다고 해도, 인류는 극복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과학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또 많이 해주고 있다. 뭐 그런 어떤 점. 예. 그러니까 그 독서, 그러니까 잘 나가는 형들은 좀 독서를 많이 하죠. 뭐 필립 피셔 형도 피터 리치 형이 독서 열심히 한다 뭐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아무튼 필립 피셔 형도 그 형은 뭐 책을 통해서 공부했던 뭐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근데 뭐 버핏 형이나 멍거 형 대표적으로 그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하죠. 하여튼 독서는 나쁜 게 아니니까 뭐 독서하는 게 나쁜 거라고 너 임마 너 독서하지 마 뭐 이런 소리 못 들어봤죠. <laughs> 독서는 그 구텐베르크 형이 1440년, 네, 저 오늘 공부한 겁니다. 1940년에 구텐베르크 형이 활자금속을 만들어내면서 성서가 대량으로 찍어내면서 우리가 어떤 뭐 책같이 이렇게 많이 보게 된. 그런 거 보면 구텐베르크 1400년이니까 지금 600년. 2000년, 600년, 한 600년, 600년, 뭐, 620년, 뭐, 얼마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아무튼. 태양광의 어떤 기술력도 대단하죠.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영업이익이 4,592억 원, 5,942억 원, 이런 부분에서, 예, 그래서, 굉장히 잘 내잖아, 보면. 그래서 외국인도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주가의 바닥과 바닥에서 슈팅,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강력하게 올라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